울지 말고 속 시원히 말 좀 하소.
어머니 말 좀 하.
미숙이 어디 있는데 소연이 우리 사랑하는 막내딸, 어머니 막내딸.
울산이신가 이디신가 모르겠나.
그거 기억 안 나?
이리 사람신가 어떤.
미숙이 어디 사람 수가? 미숙이 맨날 전화통화 하던데 미숙이 어디 사람 수가? 미숙이 소연이 기억 안 나 어머니? 제주도 사람 수가 어디 사람 수가?
울산에 사는 것 같나?
걔는 안 내려왔지. 그거 볼 수가 없지.
울산에 살아. 울산에.
큰 아들은 볼 수 있지만 어머니가 가장 사랑하는 막내는 볼 수가 없잖아, 미숙이를.
응, 울산에. 예, 울산에 살아.
울산에 사니까 못 내려오는 거야.
울산에 살아.
나는 서울 잠깐 갔다 오니까 어머니를 보는 거고. 맞지?
울산에 살아.
울산 어머니 가반?
아니 가이가 그냥 울산에 사는 게 자주 오지 못해 하면.
그냥 전화통화만 했수가.
응.
어.
전화 통화하면 아이고
미숙이 많이 보고 싶지?
아이고 어머니 나 가쿠다 해요 그래.
아, 막내딸 많이 생각나지?
돈도 보내고 간다.
아, 돈 얼마 보냅니까? 100만원, 150만원 보내잖아.
아니 경은 아니고.
아니, 100만원, 150만원 보내서 어머니가 기억 못하는데, 용돈을. 어머니 통장 확인해봅시다, 내일 가서. 큰 아들보다 낫고 두 번째 아들보다 낫수다.
아, 괜찮아.
가장 잘 사는 애가 미숙이야.
괜찮을 거야.
150만원, 100만원 어머니 통장에 입금해.
어멍 생각만 해.
에, 어머니 생각만 오로지.
오로지 어멍 생각.
일편단심.
이 당시 어멍 생각만 해. 어멍 생각만.
두 번째 아들은 연봉 2억 넘어도 10만원 갖고 오는데 막내딸은 100만원 어머니 통장에 입금해.
그 말은 응, 알아.
그거 알면 어머니를 너무나 사랑해.
응, 날 사랑해.
미숙이가. 알지에?
응,
에. 아들들보다 낫다. 아들 삼형제보다.
응, 나 경해.
막내 우리 미숙이가 소연이 울산에 사는 남편도 SK 이노베이션 다니지만 돈 많이 벌어.
1등.
1등.
응,
3남 3녀 중에서 1등에
응, 응, 응.
어머님의 막내딸 미숙이 옛날 지금 이름 바꿔가지고 소연이지만 어디 산다고? 울산.
울산.
이거
응.
돈 가장 많아. 알암지에? 그 두 번째 동생 농협지사장보다는 더 돈 많아. 걔는 도박해가지고 돈 많이 날렸고 그 저 처남이 한 5억을 갚아줬어. 저 송당에다가. 겁만 앞서. 돈방물 팔라고 했던 내가 걔야. 돈방물. 어머니가 물려준 천변 땅 감귤밭. 알았지?
걔는 안 팔았구나.
지금 아직 안 팔아. 내년부터 내가 관리할 거.
응, 걔 알아.